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아마 킹덤 광고 보면 이런 거 보신 분들 있을 거예요. 아니, 크리스탈 10,000개, 무지개 큐브 8,900개, 쿠키 커터를 무려 300개를 준다. 전부 받으러 가보자. 자, 과연 저걸 진짜 다 주는 걸까? 제가 신규 계정 생성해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세마라 한 거 없이 노리세 무과금 계정, 이거 라이브로 찍은 계정이고요. 이벤트를 통해서 그리고 우편함을 통해서 진짜 게임 시작하고 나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재화는 어느 정도 되는지, 저 광고가 실제로 주는 재화가 맞는지 보여드리면, 일단 쿠폰으로 주는 재화는 복귀 유저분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받을 수 있는 게 입력만 안 했다면 8000 크리스탈, 무지개 큐브 4500개 요거는 바로 받을 수 있고, 연동까지 합하면은 3000 크리스탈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무지개 큐브 같은 경우에는 자, 과금 하나도 안 한 기준, 제가 과금 안 한 거 인증을 하자면 과금하면 첫 결제 보상이 활성화 되거든요. 자, 이거 안 한 기준으로 지금 이 계정은 24시간이 지나지 않은 계정이에요. 녹화 날짜를 보게 되면 자, 8월 11일이에요. 지금 녹화가 8월 12일날 계정 만든 지 24시간이 지나지 않은 상태인데, 자, 재화 주는 거 보면 무지개 큐브는 7000개, 사실 앞으로 받을 무지개 큐브 출석 보상 1300개, 이거 지금 당장 500개 더 받으면 7500개죠. 그리고 출석 보상으로 1300개 더 받으면 8800개. 그러면 무지개 큐브 8900개 준다고 했는데 대략 뭐 틀린 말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스킨 이벤트로 횟수만 채우면 사실상 무지개 큐브 800개 더 얻을 수 있어서 10,000개 정도까지는 확정적으로 더 얻는 게 아닐까. 자, 거기다가 이제 크리스탈 10,000개는 주느냐. 자, 일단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쿠폰으로 얻는 것만 따졌을 때 신규 유저분들은 쿠폰으로 우편함으로 시작할 때 보면요, 다 입력하고 10,000개 이상 얻습니다. 중요한 건 이벤트로 얻는 크리스탈 재화가 어느 정도냐. 뉴비분들 같은 경우에는 쿠키커터 여기서는 300개 준다고 했는데 사실상 300개 이상 더 주기는 해요. 새싹 프로젝트로 이제 총 얻는 건 410개 이상, 그 다음에 슈퍼 에픽 확정 뽑기 랜덤으로 주는 거 2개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출석 이벤트로 숙명의 커터랑 무역 패스에서 주는 커터들 자잘한 거 합한 거와 상인들 이벤트에서 많이 줍니다. 아, 보니까 여기서도 무지개 큐브 주네요. 여기서도 커터 10개, 여기서도 20개. 그리고 성장 이벤트에서 특히나 많이 주는데 아마 광고가 의미하는 게 요거 같아요. 여기 보면 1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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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개. 대략 성장 이벤트나 이런 걸 통해서 50개 넘게 스페셜 커터를 뿌리고요. 그리고 마이 쿠키 어드벤처 통해서도 일반 커터, 특별한 커터, 그리고 중급자, 상급자도 보면 스페셜 커터, 그리고 크리스탈까지 다 뿌리고 있습니다.
아케이드 아레나 보상도 보면은 커터 꾸준히 다 보상으로 들어가 있고, 숙면 커터 카드도 있고요. 스킨 뽑기 이벤트에도 커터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에 성장 이벤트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번에 나온 에픽들 전부 다 성장 이벤트에 커터 들어가 있고, 이번에 이제 초월 이벤트에도 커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단주 뽑기 먼저 해서 초월로 여러분들이 보상 다 받으면 커터가 이걸 통해서만 일단 100개 이상, 스페셜 커터 100개 이상 보상 얻을 수 있다. 결과적으로 이 이벤트에서 쿠키 뽑기 300회라는 건 제가 볼 땐 이벤트에서 얻는 것만 한 100개 이상 얻을 수 있고, 또 다른 곳은 여기 영광의 항로 무역상점 가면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도 많이 얻을 수 있습니다. 영광의 상점에서도 지금은 좀 사서 그런데 20개 얻을 수 있고요. 20개, 20개, 총 40개 얻을 수 있고요. 아케이드 아레나 들어가 보면 여기서도 시즌별로 20개씩 총 40개, 시즌별로 커터 40개를 4시즌 동안 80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여기서 말한 300개라는 것은 뭐 새싹 프로젝트를 굳이 제외하고 이벤트 플러스 상점에서 커터를 다 샀을 경우, 열심히 게임을 한 경우에 300개를 말하는 것 같고, 크리스탈, 무제큐브, 커터까지 정말 다 구매하면은 300개는 채워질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저 보상을 받았을 때 게임을 할만하냐, 리세말 없이 할만하냐, 제가 그걸 보려고 지금 새로운 계정을 키워보고 있는데, 일단 300회 뽑기 다 해봤고요. 어느 정도 지금 24시간 플레이는 안 해봤지만 대략적으로 뽑기 나온 결과는 이 정도입니다. 불꽃정령 하나 나왔고, 미스틱 하나 나왔고, 버닝 스파이스는 무료 선택, 비스트 둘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였는데 저는 버닝 스파이스로 시작했습니다. 고대 전승은 퓨어바일라 선택했는데 각성은 아직 안 나온 상태예요. 에픽은 따로 뭐 마일리지로 뽑은 상태는 아닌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만약 시작한다면은 현 시점에서 이터널 슈가나 섀도우밀크로 시작하는 게 가장 좋지 않나. 자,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봤을 때 코인이 왜 이렇게 많나, 아니 고기젤리도 왜 이렇게 많나 보면은 초고속 가이드 여기서 코인 얻는 양이 여기서 일단 몇백만 한 번에 수급이 가능하고요. 천만 단위로 올라간 이유는 격변의 케이크타워 40층까지만 올라갔어도 코인 정말 많이 올라갑니다. 코인 수급은 케이크타워에서 부족하면 여기서 쭉 올라가면서 얻으면 된다. 크리스탈 월드탐험 지금 밀고 있는데 역시 초반이라 그런지 뭐 난이도는 쉽고 여러분들이 막힘없이 뚫리니까 크탈 모이는 대로 뽑기해서 앞으로 성장해 나갈 예정이고, 생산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저처럼 왕국 생산 모아보기 요거부터 초보자분들 먼저 뚫어 놓으시면 지금 2일차도 안 됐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편하게 원클릭으로 게임할 수 있다는 점, 생산 스트레스도 정말 없이 빠르게 진행 가능하다. 추가로 제가 계정 키우면서 느낀 게 영토 확장을 이쪽으로 쭉 뚫어서 소다제도를 빠르게 오픈할 수 있습니다. 자, 소다제도 개편해서 이번에 영토 확장에 필요한 시간, 재료 엄청나게 감소했거든요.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영토 확장 정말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보상들 크리스탈 뿐만 아니라 각종 재화 많아서 계정 성장 좀 더 빠르게 할 수 있다는 점. 거기다가 영토 확장 이쪽으로 쭉 뚫고 오면은 교역소도 오픈할 수 있어요. 재고 부족하면은 여기서 교환해서 채워 넣으시고, 아이템 교환은 여기서. 가장 많이 질문하는 오색 조개 갤러리, 이거는 여러분들 쿠키성 레벨 더 올려주시고 여기 영토 오픈해야 됩니다. 그러면 갤러리까지 열 수가 있어요. 아, 마지막으로 업데이트는 8월 13일날 진행하니까 이번 업데이트로 자목마 쿠키 나오니까 그것도 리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벤트도 나오니까 아마 보상도 더 챙겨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번 영상을 만든 이유는 광고 보고 혹시나 지금은 할만한가 고민 중이신 분들, 실제로 광고대로 재화 뿌리고 있고 이벤트 기간 남아 있으니까 제가 새로 키우는 요 계정 보고라도 참고해서 라이브 또는 편집된 영상도 올라오니까 역시나 궁금한 점 또 댓글에 남겨서 모르는 거는 질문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